우리가 시도한 그 간단한 풍수 방법 때문에 우리의 그 삶과 그 재산에 긍정적인 그 영향이 또 생기는 그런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. 재정적인 그 번영을 부추기는 그 돈복을 끌어당겨줄 그 풍수 방법으로 우리는 그 나이 수만큼 쌀알을 그 셀 필요가 있습니다. 쌀알에는 그 풍요의 암시, 수확의 암시, 결실을 거둘 그 재물 증식의 그 암시가 담기게 됩니다. 이때 그 자신의 그 나이 수만큼 이렇게 센 쌀알에는 특히 그 의미 있는 그 풍수적인 상징이 담기게 된다는 것입니다. 또한 그 봄은 그 만물이 소생하는 계절입니다. 또 동시에 그 활력이 넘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. 자신의 그 나이 수와 같이 이렇게 센 쌀알을 집 밖의 그 대지 위에 뿌려주게 되면 이때는 그 돈복의 지속적인 그 발전과 성장을 그 불러들이게 됩니다. 이때 그 여러분들께서 그 최대한 쌀알은 그 깨지거나 또 금이 간 그런 쌀알이 아닌 쌀알의 그 결정이 흠이 없는 그런 것들로 준비를 해 주실 수 있다면 이때 그 여러분들 앞에 그 들어오게 될 돈복도 빈틈없이 또 건실함을 그 함께 갖춘 그런 그 돈복을 불러들이게 됩니다. 또한 그 풍수적인 견해에 따르면 자신의 그 나이 수와 같은 수의 그 쌀알이 땅에 그 파종이 되면 그 속에는 그 자신뿐만 아니라 가족 구성원들의 그 건강과 그 장수를 또 함께 기원하는 그런 그 풍수의식도 실리게 된다고 합니다. 또 무엇보다도 그 뿌려주는 그런 풍수적인 그 투척의식을 통해서 액운이 될 일들, 또 부정성이 그 침범할 일들을 또 쫓아내는 그런 그 풍수 효과도 거둘 수 있다고 합니다. 액운이 또 이렇게 그 퇴치된 후에 그 풍수 환경은 바로 또 가장 돈복 터질 환경, 가장 그 행운과 상서로움을 이끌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의미할 것입니다. 봄이라는 그 계절은 파종의 계절입니다. 세상 모든 일들은 그 시기 시기마다 또 가장 커다란 그 생산성을 몰고 올 수 있는 그런 그 적기가 또 정해져 있다는 것입니다. 우리가 가을에 그 풍요로운 그 돈복의 수확을 거두기 위해서는 이런 그 봄의 시기에 이런 그 파종의식이 꼭 필요하다는 것입니다. 이런 그 풍수 조치는 풍요와 그 돈복, 건강, 동시에 그 자연의 그 섭리에 대한 그 존중과 다른 생명에 대한 그 적선의식까지 그 안에는 또 실리게 되는 그런 풍수 방법이 되어준다는 것입니다.